조국 장관을 겨냥하며 삭발 투쟁까지 불사했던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오늘은 정부의 경제정책을 겨냥했습니다. 십 년 내 국민소득 오만 달러를 이룰 수 있는 경제정책으로 민부론을 발표했는데요. 국민이 부자가 돼야 한다는 뜻입니다. 스티브 잡스가 떠오르는 스타일로 눈길은 사로잡았는데 과연 실현 가능한 건지 의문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강병규 기자입니다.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팔을 걷어붙인 셔츠에 스니커즈를 신고 무선 마이크를 찬 채 무대를 걸어다니며 발표를 합니다. 효과음을 넣어 집중도를 높입니다.
대한민국이 중병에 걸렸습니다. 심각한 천민사회주의가 대한민국을 중독시키고 있습니다.
스티브 잡스를 연상시키는 스타일로 삼십여 분간 경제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삭발투쟁, 장외 집회 등 기존 방식과 차별화하겠다며 준비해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아주 바쁘게 만들어주셔서 공부를 많이 하지는 못했습니다. 평소 실력 플러스 알파.
황 대표의 민부론은 경제성장의 성과가 국가보다는 가계에 먼저 돌아가게 해 민간 소득을 늘리겠다는 겁니다.
국가가 아니라 국민이 부자가 되어야 합니다. 세금 늘려서 정부의 덩치를 키울 게 아니라 국민이 뛰도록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일 인당 국민소득 오만 달러, 가구당 연간소득 일억 원을 달성하겠다고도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십 년 내 일 인당 국민소득이 이만 달러가 증가하는 게 가능하냐는 지적에 명확한 답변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Channel A News 강병규입니다.